네, 엄마 알고 계세요. 네, 저 엄마도 기다리고 있는데, 그러니까 기준이
저 진짜? 저 진짜?
잠깐 조용히. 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여성의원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박선주님이시죠?
네.
네, 안녕하세요. 우리 그 검사하셨던 거 결과 나와서 연락드렸어요.
네.
좋은 소식 전해드렸으면 좋겠는데 수치가 안 나왔어요. 다시 또 이제 임신 시도하실 수 있으니까요. 너무 좀 힘드시겠지만 우리 생리하시면 다시 오셔가지고 다시 원장님이랑 상의해볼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
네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어머니 갔다 올게.
음.
괜찮아. 응?